등소평이나 시진핑이나 이 세 사람이 지금까지 하는 정치가 모택동이는 전 세계 우호적이었어. 미국하고도 우호적이었어. 등소평, 닉슨하고 외교를 하면서 우호적이었어. 그죠? 시진핑은 미국과 대립관계를 유지하면서 강성 외교를 주장해. 뭐든지 자기들이 외교를 주도하겠다는 거야. 강성 외교. 이 사람들은 강성 외교를 하지 않고 화해 외교를 했어요. 다른 점이지. 근데 이상스럽게 시진핑이 와가지고는 강성 외교를 주도해. 중국이. 그러면서 투이불파, 투쟁과 미국과 투쟁을 하되 자본주의와 투쟁을 하면서도 파괴하지는 않는 거야. 왜? 거기가 자기들 시장이야. 시장. 미국이 자기들 시장이야. 싸우기는 미국 놈을 원수라고 싸우면서 물건을 가져가는 놈들은 미국 놈들이야. 그 중국은 미국의 생필품 되는 공장이야. 매연이 많이 나와. 그런데 이 사람한테 시비 거는 사람이 누구요? 바이든이야. 바이든. 바이든은 친환경론자야. 왜 너는 탄소 섬유, 탄소 배출이 그렇게 심하냐, 중국 너는. 세계 중국 탄소 배출이 1위야. 미국은 탄소 배출이 적어. 왜? 미국 사람이 쓸 용품을 전부 중국에서 만들어내니까 당연히 탄소가 많지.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니 이 시진핑이가, 야, 미국 놈들이 쓰는 거 우리가 다 만들어내는데 공장에서 우리가 탄소가 어떻게 줄일 수 있냐? 그러니까 바이든은 안 만들면 되잖아. 아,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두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는 탄소 없이도 살고 있다. 그럼 뭘로 살아? 중국에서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가면 전부 Made in China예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바이든과 시진핑은 탄소 작년에 경제성장이 6%야. 코로나 정국에 지금 세계에서 경제성장 6% 된 경제가 마이너스가 안 되고 성장한다는 중국 하나뿐이야. 그러니까 시진핑이 파워가 세졌어. 자, 미국은 마이너스야. 전 세계가 마이너스인데 바이든이 시진핑한테 지금 시비를 거는 거야. 왜 너희는 경제성장이 그렇게 좋냐? 그런데 너네들은 탄소를 그렇게 많이 만드냐? 어? 이러면서 시비를 거는 거야. 그러니까 시진핑은 정책은 투이불파, 도공양해, 공산주의는 숨기고, 숨길 도자야. 공산주의는 숨기고 자본주의를 기른다. 이 맨 어둘 매자는 자본주의야. 자본주의를 기른다. 강성외교, 중화통일. 또 이 사람들이 아주 특이한 게 이 사람들이 또 중화통일 안에는 대만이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대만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대만을 통일하려고 마음을 먹고 대만 해협을 쳐들어가는 날이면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나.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 휴전선과 대만 해협이 세계 3차 대전을 기다리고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대만을 쳐들어가는 날을 미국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 대만으로 쳐들어가면 중국이 미국이 개입해서 3차 대전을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서 중국을 초토화시키려고 기회를 보고 있단 말이야. 근데 한반도는 김정은이가 함부로 못 쳐도 소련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못 들어내. 대만 해협은 중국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3차 대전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야. 북한하고 남한 사이는 중국이 3차 대전을 마음대로 못 일으켜요. 소련하고 역학관계가 돼 있고 우리하고 일본하고 역학관계 돼 있는데 대만 해협은 중국이 중화공정이라는 핑계로 아시아 전체를 중국화한다. 이 정책을 중국이 가져가는 정책이고, 중국의 마지막 정책은 빈곤 탈출이야. 빈곤 탈출. 아주 중국이 극도로 빈곤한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를 탈출하기 위해서는 중국이 마지막 내는 게 중화공정이야. 중화공정이 뭐요? 그냥 티베트도 처먹어버려. 나중에는 주변 국가를 하나하나 중국으로 만들어가면서 인구를 한 사람당 한 명씩 해놨다가 세 명 해가지고 주변 국가를 인구로 다 덮어버리려고. 지금 중화공정이 시작돼 있어. 여태까지는 땅 공정을 하다가 이제 안 되겠으니까 인구로서 공정을 꾀하고 있는 거야. 세 명씩만 나면 인구가 45억이야. 15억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아시아 인구를 덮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인구 3명씩 해가지고 중화공정이 시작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시진핑은 요런 전략 빈곤 탈출을 함으로써 중국을 구해, 여기다 쓰지 말고 빈곤 탈출을 최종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국 공산당을 가만히 보면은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8,888만 명의 당원이 있어. 공산당원. 공산당원이 8,888만 명이에요. 여기에서 3,000명의 인민위원이 있어. 2,000명의 정협의원이 있어. 25명의 뭐가 있어요? 중앙위원이 있어. 7명의 상무위원이 있어. 1명의 주석이 있어. 이게 공산당이 피라미드형으로 중국이 돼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팔자를 되게 좋아해. 8,888만 명의 공산당원이 있단 말이야. 인구는 15억인데 300만 명의 3,000명의 인민위원, 2,000명의 정협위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양회를 할 때, 중국 양회가 우리의 국회와 같은 거야. 양회를 할 때 왜 양회냐? 얘들하고 얘들 둘이가 한꺼번에 모인 데서 양회야. 양회. 이게 두 양자란 말이야. 그러면 양회를 할 때 보통 국회 안에 5,000명이 모여. 5,000명. 그러니까 5,000명이 쫙 모여서 되게 사람이 많아 보이잖아. 근데 우리는 기껏 해봐야 300명이야. 우리 국회는. 여기 양회는 이게 우리의 국회의원 짝이거든. 말하지 마라. 내가 신경이 쓰이니까. 우리의 국회의원 짝에 이 사람들은 5,000명이 모여. 그러니까 한번 양회를 한다 그러면 5,000명이 쫙 모여 있는데 우리는 300명이 <laughs> 모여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지? 그러니까 중국은 공산당 대회를 할 때는 꼭 양회를 해요. 그럼 양회라는 건 이 인민위원회와 정협위원회가 한꺼번에 모여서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양회야. 우리는 이걸 국회라고 그래요. 국회를. 그러면 이걸 하는데 주석한 사람은 상무위원들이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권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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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피라미드형으로 딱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진핑은 뭘 잘했느냐? 코로나에서도 6% 성장을 기록했기 때문에 중국에서 내년 10월이 시진핑의 임기 말이야. 그럼 내년 10월에 양회가 다시 시진핑을 한 번 더 하시오. 이렇게 하면 시진핑이 또 집권을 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게 구조가 시진핑이는 뭘 했냐? 시진핑이 되고 나서 한 게, 이 시진핑 한 거는 반부패 운동을 주도했어. 이걸 주도했죠? 주도해가지고 자기 정적은 한 놈도 안 남기고 다 잡아넣어버렸어. 그러니까 정적이 있나 없나? 없어요. 싹 잡아넣는데 지하실에서 자기 앞에 상무위원, 중앙위원, 정협위원, 인민위원들 집 지하실에서 금괴 달러가 트럭으로 나와. 트럭. 그걸 다 압수했어. 국민들한테 그걸 다 보여줬어. 보여주니까 시진핑 인기가 하늘을 치서. 근데 이 시진핑이 어떤 사람이야? 자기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부총리를 했어. 중국에. 아버지 때문에 누명을 덮어서 가지고 시진핑이야말로 아주 전형적인 누명을 쓴 사람의 대표자예요. 누명. 이 누명을 덮어서 가지고 저 시골에 가서 뭐 했어요? 집단 농장에 가서 하방 농사 짓는. 그러니까 얼굴 한번 못 내밀어. 그렇게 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등소평 마찬가지야. 탄압받아가지고 사형 교수대까지 올라갔던 사람. 왜?
뭘로 몰렸어요? 어? 수정주의자로 몰려가지고. 그럼 이 사람들이 전부 탄압받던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온 케이스야. 그러니까 이 누명을 써도 언젠가 이 사람들이 빛을 봐, 안 봐? 누명 써도 빛을 보죠? 누명 써도 반드시 지구명에 뱉을 날이 온다. 맞아, 맞아요. 내가 지금 아까 그 사람이 말한 국제정세는 이 중국을 봐야 보이는 거야. 이 중국을 보지 않고서는 앞으로 미국과 중국 사이에 우리 국제적인 관계가 어떻게 돌아가며 뭐 앞으로 어떻게 우리나라 운명이 돌아가, 이거를 꿰뚫고 있어야 돼. 이 중국을 주물렀다 놨다 하는 그런 신인이 여기 와 있다 이 말이야. 어? 이 사람들의 전략, 이 사람들의 전략 꿰뚫고 앉아있어. 꿰뚫고. 그냥 시진핑이가 뭐 무슨 머리를 쓰는지 그것까지 손금 보듯이 앉아서 보고 그들을 나중에 한 방에 제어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자가 여기 와 있어 지금. 에? 내가 중국이나 일본을 건드리질 않아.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 사람들의 전략을 모르고 앉아 있겠어? 다 알고 앉아 있어. 그들이 뭘 움직이며 어떻게 해야 내가 그들의 맥을 확 잡아서 세계를 통일하냐 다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까 미국과 중국의 이 싸움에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으면서 그것을 요리하는 자가 한반도에 나타났어. 에? 시진핑이 반부패 운동을 주도했죠. 이게 성공한 거야. 성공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최종적으로 이 사람들이 심혈을 기울이는 게 뭐예요? 이 시진핑의 운명은 홍콩을 어떤 선거를 통해서 민주화를 중국식으로 하느냐. 이 홍콩 선거가 앞으로 큰 관건이야. 이 홍콩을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시진핑이 마지막 시험대에 있어. 만약에 홍콩 요리를 못한다거나 이 대만을 요리를 못하다거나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진핑의 운명은 홍콩과 대만, 여기서 만약에 시진핑과 장기 집권이 어려워지면 대만을 쳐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럼 미국이 쳐들어. 그럼 거기서 3차 대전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미국은 핵으로 중국을 완전 장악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을 내가 핵전쟁으로 안 가게 하는 장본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이야기하는 것을 그래, 국제정세는 중국 인구가 급성장해서 앞으로 불어날 거라는 거, 그리고 중국 팽창을 한반도 정치인들이 감당 못한다는 거, 밀물 밀듯이 밀고 들어온다는 거, 한국의 지금 하고 있는 정책 중에 해외에서 도망오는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 난민 정책. 난민 정책에 난민을 위장한 중국인이 무지무지하게 한반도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한반도를 중화공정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 이런 거를 문화적으로 문화공정과 토지공정과 그 다음에 인구공정, 3대 공정으로 한반도를 노린다는 거. 이거 내가 다 막아낼 수 있는 자야. 다 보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 홍콩 선거 결과를 내가 지켜보고 있어. 앞으로 홍콩을 어떤 식으로 얘들이 민주적으로 선거하는데 그 홍콩 선거에 참여하는 자들을 시진핑이가 철저히 검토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오케이 하는 인물로 출마를 시킬 거야. 그러니까 홍콩을 장악하려고 할 거야. 에? 그래서 그때까지 나는 홍콩, 미국과 중국과 홍콩의 대만과 요 사이드를 전부 백궁에서 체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한테 유리하고 세계를 통일하는데 한반도에서 내가 올라가서 세계를 통일하는데 유리하게 전개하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아까 그분이 질문하는 거는 해결이 됐죠? 내가 중국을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 알겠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